네, 안녕하세요. 만고땡 이사부입니다. 오늘은 소나무 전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잡으시죠. 나무가 이렇게 생겨 있어요. 자, 나무를 전지를 안 하게 되면은 이렇게 안쪽에 소나무 잎이 쌓여 있어 가지고 나무가 이렇게 안 좋게 됩니다. 이게 아, 나중에 되면 이게 썩어 가지고 잘 자라지도 않아요. 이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 전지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무성하게 나 있으면은 어디서부터 할지 막 고민이 되거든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봐가지고 이렇게 죽어가는 것 먼저 위주로 먼저 자릅니다. 햇빛을 안 보고 있는 가지들 먼저 정리를 해주고요. 이렇게 밑가지가 정리가 되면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햇빛을 보지 않고 엉켜있는 가지들 위주로 먼저 자릅니다. 자, 저는 이제 밑에 라인부터 잡고 가거든요. 한번 밑에 라인부터 한번 잡고 가볼게요. 자, 밑가지와 옆가지를 제거를 하면 이제 봐서 나무를 이렇게 쭉 펴가지고 한번 방향을 봅니다. 봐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만 뽑거든요. 보면은 이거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대충 이 정도 이렇게 사, 세 방향씩만 남겨둡니다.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필요 없는 가지들 아니면 이게 나무와 나무 사이 겹치는 가지들을 이렇게 제거를 하면 됩니다.
외로운 집시영이 왜 님 잊혀질란 그 속으로 빙빙 그대 그 속으로 아름다웠던 날 영원히 잊지 못해. 이런 말을 던졌었고 외로운 날 소리 없이 어디로든지 가고 싶어. 흘러내리 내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왜 난 찾지 않는 바닷가에 어느새 불꽃처럼 호랑나비 한 마리가 하나 없네. 호랑나비야 날아봐 하늘 높이 날아봐. 만나서 단 한 번이라도 내게 물어본 적 있나요? 떠나야 할 까닭이 보내긴 싫어. 조각조각 부서진 작은 꿈들이 하늘 멀리 난 정말 그대 그리워할 수 없나요? 당신께 이렇게 떠나도 난 정말 그대를 사랑해. 그대가 나를 떠나도 담다디담다디다.
아, 대충 어느 정도는 전지가 좀 된 것 같아요. 이제 통풍도 잘 되고 아주 잘 자랄 듯 합니다. 자, 위쪽도 한번 봐볼까요? 오, 대충 모양은 나왔는데 한번 순따기도 한번 해볼 거예요. 순따기. 전지가 된 것 같은데요. 네, 순따기를 한번 할 거예요. 순따기 보면은 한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제 기준에서는 한 요 정도, 이 정도에서 이렇게 순을 따줍니다. 예, 솔잎따기를 해가지고 요 정도만 남겨주고 요 정도만 남겨줄 겁니다. 요걸 안 하니깐요, 예전에 그 이게 웃자라는 경우가 있어요. 강-, 전지를 너무 많이 해버리면 웃자라게 되면 이렇게 휘게 됩니다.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하니까 웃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 모양도 예뻐지고. 전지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아주 처음보다는 아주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위에서도 통풍이 잘 돼 있게 돼 있고, 아, 밑에서도